저희가 그 준비한 세 번째 이슈하고 매우 밀접해요. 사실은 그렇게 보면 저는 사실 미리 준비했던 생각은 아니지만 어, 민간 세 번째 이슈가 이렇게 이름을 붙여봤거든요. 어, 민간 주체 형성에 대하여라고 이름을 붙여봤어요. 그런데 이 민간이란 말을 괄호로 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주체 형성에 대하여. 그러니까 지자체의 행정 주체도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추동하고 북돋고 해야 될 어떤 어, 지자체 문화재단처럼 자치구 문화재단과 같은 어, 주체들도 우리가 조금 더 그 형성에 기여하거나 역할을 해야 될 주체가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이것과 관련해서 김영균 선생님이 조금 이야기를 좀 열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체는 모두 다 주체지요. 근데 사실 이 얘기를 이 자리에서 같이 해보고자 할 때 저의 관심은 조금은 더 현장에서 활동한 민간 단체분들이었어요. 그, 아니, 사실 뭐 광역지원센터에서 일하면서 이분들에 대해 중요하다는 거를 잊은 적은 없고 그 사이에 이런저런 나름 시도를 했었는데 이거를 왜 다시 해보고자 하냐면 그동안 했던 노력이 저희가 기대했던 것만큼은 만큼의 변화는 잘 못, 못 이룬 것 같다라는 내부 평가가 있었던 거고, 이제는 좀 사업을 다른 식으로 해볼 수 있으니 그걸 어떻게 할까라는 고민이 있는 거예요. 그, 음, 그래서 일단 어, 주체는 물론 모두가 다 주체이지만 이 질문할 때 저의 관심은 그쪽에 조금 더 있었고요.
음, 음.
어, 그래서 어, 그게 고민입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다른 센터에서는 그런 고민을 분명히 하셨을 텐데 그런 고민 속에서 어떤 것을 해왔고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런 얘기를 먼저 좀 나눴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그 인천을 먼저 말씀드리면 그 인천은 이천십사 년이었던가요? 지역특성화 문화예술교육 지원 사업에서 이렇게 한번 열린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삼 년 연속 지원이 가능하다. 그리고 강사 외에 전담 인력 혹은 전문 인력을 둘 수 있다. 뭐 이건 제도적으로는 되게 큰 변화였었거든요. 그래서 인천에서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아, 이 기회에 이제 기획자라는 사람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게 된 조건이 된 거예요. 이 기회를 어떻게 변화의 동력으로 삼을까 해서 생각했던 게, 아, 민간단체가 조금 더 지역에서 자기 자리를 잡고 뭐 지속 가능한 문화예술 교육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기획 공모를 만들었었죠.
그래서 삼 년 지원, 뭐 때론 이 년 지원, 삼 년 지원 이렇게 하고 했었는데 저희가 이천십구 년부터는 연속 지원을 안 하고 있어요. 이거는 좀 행정적인 것도 한 요인이 될 것 같기는 해요. 암만 연속 지원이라고는 하지만 예산 정리가 끝나는 뭐 일월, 삼, 사월까지는 어떤 활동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인 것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저희의 기대만큼 단체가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하, 못하는 것 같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교육도 하지만 이 과정에서 단체에 필요한 뭐 공부, 조사, 연구도 하고 단체 컨텐츠나 내용을 알리는 그 뭐 포럼, 뭐 토론회 이런 걸 통해서 알리기도 하고 지역의 기관과의 그 관계도 만들고 이런 거를 바랬었던 건데 그런 모습이 없지는 않았지만 좀 뭐 교육을 좀 여러 개 한달까?
음, 음,
이런 식으로 푸는 단체들이 있어가지고 고민이 됐었던 거죠.
음, 음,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이게 되게 어려운 과제잖아요. 그거를 너무 단체한테만 맡긴 거 아닌가라는 그 반성이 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런 걸 하려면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이 논의하고 우리는 그 과정이나 프로세스에서 어떤 걸 같이 할지 이런 게 좀 세밀하게 좀 세팅이 되었어야 됐던 것 같은데 우리는 그런 걸 좀 놓치고 좀 약간 맡기기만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고민을 다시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네.
어떻게 보면 그, 어, 문화예술교육 아마 여기 지금 화면 저희 이야기 함께 해주시는 분들은 문화예술교육 잘 아시는 분들, 어, 활동하시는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실 텐데, 어, 이렇게 민간 주체에 관한 고민은 그동안의 광역지원센터가 지역화 이전에도 오랫동안 가장 많이 에너지를 쏟고 어, 고심해왔던 주제가 바로 이게 아닌가 싶어요. 어떻게 보면 익숙한 이슈인데, 어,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그 경험도 많이 쌓였을 것 같고, 어, 각자 지금 인천의 김영경 교수님께서 말씀을 열어주시긴 했지만, 이 고민들이 물론 이제 우리가 어, 이야기 속에서 그러면 지역화라고 하는 이슈가 이제 등장했을 때 우리가 그동안 오랫동안 해왔던 이 민간 주체를 고민했던 방식이 여전히 유효한지, 네, 방식적으로. 어, 왜냐면은 기초라고 하는 어떤 중간 지원 고리들이 하나 새롭게 생겨야 되고 어쩌면 또 생겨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고민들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두 번째 이슈까지의 이야기라고 하면, 우리가 가장 고민해왔던 이 현장의 민간 주체들과의 어떤 그 연결성 또는 어, 형성, 주체력을 형성하는 문제들이 이 다음에 그럼 지역화란 이슈 이후에 어떻게 변화, 질문이 수정되거나 변경되거나 심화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질문이 좀 생겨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일단 미뤄두고 오랫동안 우리가 좀 많이 천착해왔던 질문이 바로 이건데 각자 좀 이런 지점에서 주체를 형성한다라는 문제 또는 지속하는 문제, 이어가는 문제 이런 관련해서 좀 어떤 경험들, 고민들을 하셨는지 조금 음, 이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희 강원 같은 경우에 좀 전에 센터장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비슷해요. 이제 공모 사업을 통해서, 그러니까 어, 주체 형성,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체를 형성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해왔고, 그거를 이제 풀어내려고 했던 방식이 이제 사업 속에 한번 녹여보자라고 얘기를 했고, 그게 이제 저희는 그 십구 년도에 이제 꿈다랑 뭐 지특 이렇게 나눠 놓던 게 이제 기반 구축이라는 이름으로 한꺼번에 묶어서 내려오게 됐잖아요. 그래서 그때 한번 저희가 시도를 해봤어요. 십구 년도부터 그래서 시작이 됐던 게 연구 모임을 지원을 했어요. 그래서 뭐 그동안은 짜여진 틀을 가지고서 커리큘럼을 가지고 오면은 그거를 심사해서 이렇게 했었는데 그걸 아예 다 깨보자라고 아주 큰 마음을 먹었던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떤 그런 모임의 형태도 없고 그게 반드시 뭐 단체여야 한다 뭐 이런 것도 없어요. 단체든 개인이든 상관없고 어 무조건 세 명 이상만 들어오면 돼. 모여서 들어오면 돼 라고 했었고, 그 다음에 뭐 그런 커리큘럼도 필요 없고 그냥 지속적으로 몇 회 만나겠다라는 약속만 저희한테 주셔라.
음.
그리고 뭐 결과물도 이, 이 모임을 통해서 어떤 걸 도출해 내려고 하는가에 대한 것도 그냥 예산 안, 예상하는 그림, 청사진 정도만 가지고 오셔라 라고 해서 이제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어, 그거를 심사를 해 보니까 어, 할 게 없는 거예요. 그것만 <laughs> 가지고서는, 어, 심, 그래서 그때 당시에 심사위원 선생님들이 굉장히 난감해 하셨던 기억이 나요.
뭘, 뭘 보고 해야 돼요?
어, 뭘 보라는 거니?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뭐, 어쨌든 그러, 그랬지만 어찌저찌 그렇게 해서 그들이 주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풀어나가려고 하는지를 이제 지켜봤는데요. 어, 저희로서도 모험이었고 걱정도 많이 됐어요. 그거를 매 순간을 저희가 지켜볼 수 없으니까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도대체 뭐가 나오는 건지. 근데 또 걱정한 만큼 그게 재밌었어요. 다 너무 다르더라고요. 모양이, 모양이 다 달라서 어, 그래, 그래도 이게, 이런 부분이 재밌다. 그, 그래서 그 사업에서는 그런 걸 느꼈지만 근데 또 문제였다고 한다면 그마저도 공모를 할 수밖에 없었다는 점.
음, 음, 음,
네. 근데 사실 저희는 아직까지 이제 형평성의 문제를 피하면서 공모가 아닌 방식을 뭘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답은 찾지는 못했어요.
음.
그래서 여전히 공모일 수밖에는 없었는데요.
음.
어, 아까 재춘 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지, 계속 해왔던 고민이지만 이제는 지역화를 만났을 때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라고 고민했고, 이 연구 모임에 그래서 조금 저희가 형태를 조금 바꿨지만 그 과정 과정을 그동안 너무 내버려뒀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좀 과정 과정에 뭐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 저희 담당자가 될 수도 있고 누구라도 좀 빌드업하는 과정에서 같이 이야기를 해서 쌓아 나가는 과정을 조금 추가를 해가지고 조금 더 심화된 랩 형태로 한번 만들어가 보자라고 얘기는 나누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좋습니다. 사실 이런 고민들이 되게 비슷하지만 지역마다의 아까 앞에서 말했던 특색이나 다양성 때문에 굉장히 비슷한 씨오피류의 어떤 그런 방식 고민인데 이게 지역마다 조금 다른 고민들이 다른 방식으로 좀 풀어졌던 흔적 같은 것들을 보게 되거든요. 어, 특히 이제, 어, 그다음, 그러면서 최근에 이렇게 수렴됐던 어떤, 어, 형태가 있다고 하면 그게 랩인 것 같아요. 그죠? 어, 경기나 서울에서도 그런 고민들을 좀 하셨잖아요. 시도하신 것도 있었고 어떠세요?
음, 저희도 그 학습 동아리 삼삼오오 모임이 있었다가 지금은 없어졌는데 그 모임을 좀 되게 좋았다는 사람도 있고 되게 난해하게 진행했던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모여가지고 고민할 수 있는 교육이 아니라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다는 건 좋았던 것 같고요. 저희가 그, 저희도 이제 꿈다락이랑 지특 같은 경우는 계속 진행하던 사업인데 기반 구축에서 좀 새롭게 해볼 수 있다는 거에 올해 좀 새로 시작한 사업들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커다란 변화보다는 그 공모 지원 사업 안에서 좀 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제 꿈다락이랑 지특은 사실 너무 치열해요.
음.
그 너무 잘하시는 분들 아니면 못 들어와요. 그게 베테랑들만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신생 단체들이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없어서 난생 처음 꿈지라는 저희가 이번에 공모 지원 사업을 진행해서 상반기에는 집중 워크샵, 그래서 이 아이디어 톤을 좀 끝낸 다음에 하반기에는 실험적으로 교육을 해보실 수 있게 좀 지원을 해드렸는데 생각보다 되게 신선한 단체도 많았고 어, 저희가 나중에 다른 행사 때 좀 재미있고 같이 의견이 좀 맞는 곳들은 같이 좀 참여를 시켜가지고 활동을 했던 팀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laughs> 신박한 실험과 도전인데
어, 올해 시도 많이 하셨는데요, 여기.
이게 약간 좀 지역화로 가는, 이미 저희는 시작, 시작해보지 않았나, 공모 지원 형태를 좀 바꿔보는 범주였는데 신박한 실험과 도전은 이제 좀 작년에 사실 공모 지원 사업이 되게 많이 무너졌어요. 팬데믹 때문에 잘 진행도 못하고 그러면서 저희도 좀 그 해체를 시키는 과정이 있어가지고 단체 아니어도 된다.
음, 음, 음. 음.
개인이어도 되고 뭐 문화예술 교육을 하지 않아도 되고 예술가여도 되고 다 열어놨어요.
음, 음.
그리고 방식도 회차 이런 거 해주지 않을게 마음대로 해봐 이러고 저희가 이제 지, 공모 사업을 진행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지원 단체가 없는 거예요.
음, 음.
<laughs> 그 약간 다들 당황하세요.
음.
너무 난해한 거예요.
음.
<laughs> 그래서 아 이거는 우리가 근데 이 이거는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시도는. 그렇다고 해서 아 망했어 없애 이런 게 아니라 아 그래 그럼 좀 다르게 다시 좀 제안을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해가지고 그 범주 안에서 이제 좀 고민을 했었고, 근데 주체 형성을 위해서는 이제 뭐 공모 사업 외에도 사실 고민해야 될 부분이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음.
그야말로 좀 그 민간 단체들이 기반 구축을 할 수 있는 여건들을 어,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나중에 또 저 같이 얘기해 보겠지만은 우리가 뭐 플랫폼이 되는 그런 좀 연결해주는 그런 시도들을 고민은 하고 있습니다. 저도. 예.
음. 네. 왜, 왜 안 왔을까? 새로운 사업이 들면 진짜 근데 다른 데도요, 잘 안 와요. 어, 근데 이거 한번 생-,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아요. 왠지, 왜일까? 이것에 따라서 조금 우리가 다음, 다음에 조금 수정하거나 수정의 방향성 같은 것들이 좀 만들어질 수 있는데, 이 사업이 의미가 없어서 또는 현장의 욕구를 읽어내지 못해서 망한 걸 때도 있는데, 때로는 이 방향성은 매우 중요한데 기존의 차시별 또는 계몽적인, 어, 이런 어떤 문화예술 교육의 자기장이 너무 강해서 그것에 익숙한 나머지 자유롭게 해봐라고 하는 메시지가 너무 어렵게 느껴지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이 파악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현상들을 그냥 아예 사업이 망했어 라고 치부하기보다는 왜일까 좀 들여다보는 시간이 있으면 훨씬 더 재밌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감도 드네요.
참고로 사업이 망하지는 않았고요. <laughs> 지금 저희 또 오셔가지고 재밌는 실험 많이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laughs> 예, 망했다고는 표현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지 않았다.
네, 네, 수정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좋습니다. 서울도 뭐 알앤디 사업이나 과정지원 사업 같은 것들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저희는 그걸 어, 사실 올해야 도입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생각만 하고 있던 부분인데 그 코로나 때문에 사실 더 적극적으로 올해 저희가 도입을 해본 부분, 부분이고 저희는 이렇게 별도 사업으로 빼지는 않았고 그냥 지특토요 안에 그거 진행하실 때 알앤디, 그러니까 과정 지원을 저희가 인정을 해드리겠다 해가지고 저희가 올해 좀 시도해본 부분들이 있는 거죠.
음. 음. 음.
물론 뭐 그것도 선택에 따라서 안 하실 거면 안 하셔도 되는 걸로 하긴 했지만 어, 그거를 처음에 기준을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거를 좀 저희도 고민을 했을 때 어떻게 기준을 <laughs> 잡아야 될지 저희조차도 좀 어려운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일단은 올해는 다 가능성 있게 두자 해서 뭐 꼭 이 프로그램에 개발하는 과정만 저희가 지원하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지역 특성화는 지역을 어떤 탐구해보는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씨오피처럼 그 주체 간의 어떤 논의하는 자리라든지 뭐 아니면 관련 자료들을 분석해 보는 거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 가능하게 좀 저희가 열어두었었는데 단체분들이 정말 혼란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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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laughs> 어떻게 뭘 해야 되는 거냐, 뭐 아니면 이것도 알앤디라고 우리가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라는 내부적인 또 고민도 조심스러움도 있으신 곳들도 있었고, 그래도 어쨌든 저희가 올해 그 또 간담회도 해보고 하면서는 좀 의미 있었던 시도였었다라고는 생각을 해요. 특히 신생단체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동안 교육사업을 좀 해보고 싶었는데 쉽게 도전을 못했는데 이것 때문에 한번 해볼 수 있었다라는 것들도 있었고, 그리고 좀 이런 그 고민하는 시간들이나 그런 것들을 예산적인 그런 부분들이 다 인정이 되다 보니까 그 내부적인 어떤 조직원들 간의 만족도도 굉장히 높았고, 그동안은 참여자 중심으로만 본인들도 고민을 했었는데 조금 더 자기 학습이라든지 자기 그 발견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좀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었다라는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래도 너무 모호한 <laughs> 부분들은 저희가 내년에 조금 더 정리해서 가이드를 드리려고는 하고 있으나 계속 지속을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그 약간 신생단체 뭐 이런 얘기도 나왔지만 이제는 좀 더 경력 체계별 뭔가 지원 체계라든지 그, 그 기존의 경, 지원 체계를 조금 더 저희가 광역형의 역할까지도 좀 고민을 하면서 그 환경을 좀 전반적으로 보면서 다시 좀 재편하는 과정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고민은 좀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뭐 혹시 김영수 선생님, 네, 네.
아, 네. 제가 아까 얘기하면서 너무 단체 기대한 만큼 못했다 이런 식으로 <laughs> 말씀드린 것 같은데 아니, 사실은 어, 사실은 뭐 이런 뭐, 뭐 역량 강화 뭐 할 수 있어요, 뭐 있어요, 뭐 있어요 하기 전에도 하시는 분들은 다 하셨어요.
<laughs> 건가요? 음, 음.
그러니까 가, 가보면 교육하기 전에 늘 강사분들끼리 모여서 우린 하라고 한 적 없는데 그 다음 날 할 걸 쭉 다 해보고 점검하고 뭐 이렇게 하셔요.
음. 음,
그리고 어, 어디는 어느 날 교육이 딱 끝나고 나면 꼭 남아서 오늘은 누가 어땠다, 어, 얘는 이러던데 왜 그런 거냐 이런 거를 쭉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분들은 그렇게 안 하면은 못 배기는 거예요.
음, 음.
자기가 하는 활동의 의미를 그런 정도는 해야지 만족을 얻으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장치나 여러 제도들이 없어도 하실 분들은 정말 다 하시죠.
음,
또 어떤 분들은 어떤 분은 그러셨어요. 아, 이제 그 자기가 교육으로 만날 사람들도 만나서 관계도 다 형성됐고 이런데 올해는 지원 안 할래.
음. 음. 음.
왜냐하면 좀 더 무르익어야 돼.
음, 음.
예. 그래서 그 애는 안 들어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은 그거를 제일 잘 아시는 분들은 현장에 계신 분들이고요.
음.
저희는 또 저희 입장에서는 그거에만 맡길 수 없으니 어떻게 조금 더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뭐 역량 강화 이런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지금 활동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정말 잘 가르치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렇게 단체들의 역량, 아 물론 이게 언제나 더 이렇게 갈고 닦고 배워야 될 것은 있지만 그런 역량 있는 단체들이 활동을 할 수 있는 지역에 어떤 장이 있는가, 여건이 있는가, 이런 쪽에 대해서 먼저 고민하고 그런 걸 찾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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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그런 게 없으면 정말 잘하면 뭐예요.
음.
그걸 가서 할 데가 없으면.
음, 음, 음.
그래서 저희 뭐 이 포럼 하면서 이제 또 지역의 단체분들과는 따로 테이블을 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 좀 막연하고 불확실하니까 구체적인 논의는 못하고 있지만 그런 얘기를 하면서 저도 조금씩 조금씩 이 실마리를 찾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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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네, 좋습니다. 어, 아마 이렇게 많이 혹시, 어, 현장에서 아이들 만나거나 이렇게 주민들, 시민들 만나시는 분들을 들으면서 아, 나는 어떻지? 어, 여기서 얘기하는 역량 있는 주체인가? 그런 단체인가? 이렇게 조금, 어, 나의 활동들을 되짚어 보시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사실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어, 또 이렇게 연결되는 질문들이 막 떠올라요. 사실 우리 논의 안에서도 좀 나왔던 얘기인데, 그러면 그 역량이라고 하는 거 대체 뭐야? 또는 그 역량들이 조금 더, 어, 깊어지고 넓어지기 위해서 필요한 여건은 뭐지? 스스로 해야 되는 몫도 있고 또 공공성이라고 하는 의미로 인해서 지원을 해줘야 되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어, 이 질문, 역량이란 문화예술교육 실천가들에게 요구되거나 또는 스스로 생각하는 역량, 뭐 나의 전문성이랄까요? 실천가라고 하면 내가 전문성이라고 하는 거, 역량이라는 건 뭘까? 어떤 요소가 있어야 우리는 조금 더 썩 좋은 예술교육 실천가라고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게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이런 것들을 디벨롭하기 위해서 스스로 노력할 수 있는 부분과 또는, 음, 공공재 안에서 조금 지원이나 정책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고 하면 뭘까? 이런 것들이 같이 질문이 따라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시간 관계상 이 모든 것을 다 이야기하긴 어려운데, 어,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어, 생중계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참여하셨 분들이 좀 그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조금 각자의 생각, 의견을, 어, 댓글 채팅방에다가 좀 올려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따가, 어, 뭐 질-, 이슈를 저희가 다루는 질문 중간이든 또 상황에 봐서 아니면 맨 마지막에 저희가 이 자리를 전체적으로 마무리하는, 어, 시점에서든 한번 그 이야기를 한번 저, 예, 저희도 함께 듣고 또 여러분들에게 나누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리고 뭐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어, 올려주신 분들에게 커피 쿠폰 같은 것들이 지급될 수 있다고.
네, 선착순 오십 명 일단 <laughs> 저희가 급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아, 네. 네, 뭐 메뉴 선택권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다 아메리카노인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그래서 뭐 커피 때문에 이렇게 참여하시진 않겠지만, 네, 하기도 하죠. <laughs> 그렇지만 어쨌든 그런 어떤 생각들을 좀 올려주시면 저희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고, 또 여기에 접속하신 분들이 함께 좀, 어, 고민해 볼 수 있는 이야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열띠게 그리고 댓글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이렇게 지금 보니까 포항 시민으로 포항문화재단에 이렇게 활동하고 계신 분께서 어, 생활문화예술교육 강사, 어, 네, 생활문화와 문화예술교육 강사 이런 것들이 합쳐져 있네요. 이건 또 뭘까요? 궁금하네요. 어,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고 관심을 가지고 시청하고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존재를 드러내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왠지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주시니까 저희한테 좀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우리 말고도 정말 아까 이 자리를 통해서 기대하는 바, 우리 처음에 얘기하고 시작했잖아요. 같이 고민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바람들 말씀해 주셨는데 이런 글들을 보니까 훨씬 더 지지를 받는 것 같아서, 고민의 지지를 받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그리고 윤승민 선생님께서도 어, 지역화에 대한 광역의 입장을 들어보니까 참 좋네요. 그리고 같이 고민해봤으면 좋겠어요 라는 의견을 또 이렇게 달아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또 달아주신 분이 계세요 혹시? 네, 네, 지금 기다, 어, 막 이렇게 몰려서 지금 올라가고 있다고 <laughs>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그 두 질문 다시 한번 좀 상기시켜 드리면, 그 역량이라고 하는 게 뭔지와 그다음에 이것들을 조금 심화하거나 발전시키기 위해서, 고양하기 위해서 필요한 나 스스로의 노력 내지는 지원, 이런 게 있다고 하면 뭘지, 이런 것들을 의견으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이따가 좀 한꺼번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다음 이슈로 조금 넘어가 볼까 해요.